저는 세우질 않았어요.
네, 그렇죠. 세우면 안 돼요. 이거 센스가 없어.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 그냥 찬스 한번 던지고.
예.
저 같으면 오히려 더 자신감 있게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또 걸어야 돼요.
세울 수가 없어요.
던져야 돼, 이거를. 이걸 지금 던져야 돼요.
예.
넣어서 뭐 하려고. 안 된다니까.
너무 높아.
아, 김풍석이 이 정도 단수는 안 되네요. 좀, 개인적으로. 경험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업템포랑은 처음이지 않을까요?
예. 아, 그게 아니라 그 높은 단수. 예, 제 생각에. 저기 다 안 돼요. 뭐 하려고요? 뭐 하려고요? 어떻게 하려고요?
못 올라가요.
예.
와, 다 진짜 손 안 넣는 거 보세요.
예. 왜냐면 싸줘야 된다니까요? 싸야 돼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싸야 돼요. 싸야 돼요. 그냥 싸야 돼요. 예. 오버 떨지 말고 싸야 돼요.
발 맞으면 쏴야 돼.
예. 발맞으면 싸야 돼요. 무리하게 쏘라는 게 아니라 찬스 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쏠까 말까 할 때 쏴라.
예, 싸.
예.
그래야지 뭔가 이루어진다. 과연 전병군이. 아, 국태호 잘했어요. 국태호 잘했어요.
볼 지키는 거 보세요.
예.
봐봐요. 방덕원도 찍히는데요, 뭐.
예, 맞아. 이악물고 몸 붙이고 올라와야 돼요. 설렁설렁, 방동훈이 말해주고 있어요. 몸 붙이고 올라가야 된다고. <laughs> 자기 팀인데, 정동이 잘한다가 아니고.
예. 예. 너네도 한번 이겨라.
<laughs> 자, 박태영 나와야죠. 잘 받고요.
와, 이거를?
안도요. 괜찮아요. 근데 와이드 오픈은. 박태영 밀어야 돼요. 세우지 마. 빨리 가, 빨리. 빨리 넘어가. 아, 진짜 좀. 예.
<laughs> 아니, 뭐, NBA 게임 하세요? 왜 본인이 화를 내세요?
아, 오펜스 파울이죠. 예. 이게 단수가 결국은 7단이었지 9단은 아닌 거예요, 김풍석이. 기량 좋은 거 인정한다니까요, 진짜로.
아니, 근데 그렇게 early offense 하는 농구를 안 해봤어요.
예.
제 생각에는.
네.
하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것도.
네. 아니, 해야 돼요. 셋은 안 돼, 절대. 셋은 안 돼. 야, 안 돼요.
와. 안도영 잘 움직여줘요.
진짜 잘합니다, 안도영. 이쁩니다. 이뻐 죽겠어요, 감독 입장에서. 자, 그래서 볼 페이크 빨리 한 다음 찬스 한번 쏴야 돼요. 골대를 봐야 돼, 스텝이. 뛰어서 뭐 하려고.
아니, 가드가 뒤에 있는 사람을 보고 뚫어야 되잖아요.
예. 네.
정도희가 계속 있어, 뒤에.
그렇죠.
그럼 어떡해?
쏴야 된다니까요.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예. 예. 아니, 무리하게 쏘라는 소리가 아니라 찬스가 보인다니까요? 발만 맞추면, 물론 터프긴 하지만 쏠만해요.
삼각이 알아서 하겠죠.
아니, 저는 이제 박빙 게임을 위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쵸. 시청자들의
이러다 끝나버려요. 20점 차로. 예. 각이 뭐예요?
쏘지 않으면.
예, 쏘지 않으면. 박성민 심리적 3점을 바라는 게 아니라 찬스가 지금 나고 있어요. 지역방어가 엄청나게 잘 되는 거 아니란 말이야. 그냥 단지 그냥 밑선이 좆 같은 거야. 그렇죠. 아니, 던져야 돼요. 아니, 나쁜 거 아니라니까. 예.
안도영 뜯어낼라 했어요.
예. 자, 안도영. 안도영, 아니, 하지 마, 안도영. 예, 그렇죠. 똑같이, 그렇죠. <laughs>
와,
와, 우와.
무섭네요.
일단, 도성도 슛이 없어서 그렇지, 포워드에 포워드. 드리블이 3번이라고. 예.
거리를 주면은 안 돼요.
네.
도약을 할 거리를 주면.
도약을 해버려요. 이것도 이영석이 막아내는 거죠. <laughs>
이영석 힘드네요, 롤이.
예. 투를 웬만하면 잘 넣긴 하지만 프로 기준 60%대였어요. 네. 자. <laughs> 네.
쓰레기 더 있나? 종이 쓰레기도 다 줘.
아, 네, 제가 지저분하게 해놓은 거라 제가 치우려고 그랬는데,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아, 제가 지저분하게 해놔서 제가 치우려고 그랬는데, 죄송해요, 형님. 네. 자, 14대 7. 김포 골대 봐야 된다니까. 슛 봐야 돼, 슛!
여기서 슛 못 봐요, 지금. 지금 봐야겠죠.
던져! 아유! 아이가! 이거!
와, 노승준 실링 스크린 봤어요?
저는 이런 잠깐 안 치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 감독이. 분석 팀이긴 하지만.
노승준 실링 스크린 봤어요, 방금?
네, 그렇죠. 안 쳐야 돼요. 뒷분석 안 쳐야 돼요. 안 걸릴 거예요. 의미 없어요.
아, 결국
어떻게 할 건데. 아이고. 아이고. 스텝을 잡을 때 슛을 잡아서 역동적으로 만들어 드라이빙을 치는 거예요.
안 들려요, 형님. 에?
네, 16호.
저 못해요. 저 내일부터 첫 출근이라서 배워야 될 게 많아요. 아, 진짜로. 맞죠? 실력정성님.
네.
저런 게 진짜 엔트리에 없는 기록인데 당하는 사람만 알아요.
쏴야 돼요. 그러니까 예. 그렇죠.
야, 유기태까지 들어온 거면 여유 있는 거예요, 진짜로. 자, 파울이죠. 그렇죠. 잘했어요. 잘했어요.
강전모 선수가 이런 수비가 아쉽네요.
약해요, 약해요. 왜냐면 하체가 스쿼트가 안 돼가지고 하체가 흐무적 흐무적.
길목 따로 있어야 되는데.
상체도 흐무적 흐무적이거든요.
아니 저거는 그러니까 블락을 보는 게 아니라 미리 가 있으면 되는데.
할만해요. 네. 네. 제가 그래서 높게 평가 안 해요, 사실.
블락에 능한 선수들이라면 저렇게 열어줘도 되는데 들어와라.
네, 네.
근데 그런 것 치고는 몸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뻣뻣이다라는 거죠, 몸이. 무슨 말이냐. 저는 유연한 선수가 성공한다고 보거든요. 이게 엘리트도. 아주 아쉬워요. 아, 선출봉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미. 네.
예.
야, 조금 전 게임 MVP 줘. MVP 선정해서 전 게임 셋업 양말 줬어?
네네, 했어요. 이학주. 네, 줬을 거예요, 범진이가.
네. 강전모. 드리블 길어지는데요.
인도형.
유기태 짧고요. 파울이에요. 노준이 파울이에요. 잘 잘랐어요. 네, 그래서 제가 치우려고 그랬었어요. 네, 죄송해가지고.
종이도 줘.
네?
종이도 줘.
네, 제가 죄송해가지고 제가 치우려고 그랬어요. 가래가 나와가지고.
이거 없어?
예, 이거는 그거여가지고. 예.
아니, 저 유기태 선수가 확실히 저기 약점인 것 같아요.
네, 유기태 어차피 결국은 포스트 못 치고 어깨 못 넣으면 아무 의미 없어요.
웨이트가 없어서.
네. 웨이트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말라도 잘하는 애 잘합니다.
그렇죠.
네. 김주성도 했었는데요.
맞아요.
뭐. 불안한데요. 올 캐릭터성이 있었는데, 야, 잘했어요.
와!
와, 안도영 수비 보세요.
와, 불사조예요, 불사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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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안도영 미친놈이네요.
와, 막았어요. 안 돼요.
감히 내 앞에서 드리블을 쳐, 니가?
예, 니는 나한테 안 돼.
이야, 저 보셨습니까? 노승주 어깨 들어가는 거?
예. 방금 안도영이 말한 거 봤어요? 니는 안 돼, 나한테.
예.
니가 정성돈 줄 알아?
예.
막 이런 느낌이었어요.
안도영 한번 해주면 안 됩니까? 너는 안 돼.
예. 예.
안도영 한번, 솔직히 착한 사람 아니잖아요. 너는 안 돼 한번 해주면 안 돼요? 너는 안 돼, 나한테. 와.
와.
이렇게 했으면 어땠을까요? 저는 한번 비춰주면 안 돼요? 저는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일단 못 넣었어요.
네.
심판쌤, 심판쌤! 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3번이죠.
심판 선생님! 쌤! 선생님! 야, 그 파울에다가 다 읽고 있었어요, 안도영이.
네. 너 스핀 무브 할 거지?
예. 지금 그리고 지금 왕복 셔틀런을 몇 번 했어요, 지금.
셔틀로 몇 번 했어요. 예. 그러니까 레이업 살짝 못 넣더라도 미워할 수가 없어.
예, 근데 지금 뭐 마스크 내리지도 않아요. 별로 안 힘들지도 않아.
예. 예.
나 이거 하러 왔어, 이런 느낌?
물론 안도영이 이제 좀 낮은 팀 가면은 막 우능 같은 데 팀이 들통나더라고요. 막 좀 해야 되니까. 근데 업템포에서 <laughs> 진짜. 아.
그러니까 수비는 공도 없이 하고 커팅도 공 없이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기복이 없는 거예요.
네. 예. 자, 이기태 푸시 파울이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시사하는 바가 컸어요. 적팀 캡틴을
네. 삼각 11번 세요. 슛 봐야 됩니다. 제발 앞선들. 밑에서 안 돼요. 밑선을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아, 느꼈어요.
업템포를 시련을 주려면 방덕원 선수가 그 다른 팀 가면 돼요. <laughs> 예.
그쵸?
예. 시련을 주려면 <laughs> 예.
예.
방덕원 선수가 노승준 선수한테 시련을 주면 돼요.
예.
네. <laughs> 네.
업템포 시련 주기 힘들어요.
네. 저는 오히려 고마워요. 선수들 다 가져가지고.
와, 최현우 잘하네요.
아, 최현우 많이 늘었네요. 이야, 최현우 잘합니다. 아, 눈뜬 것 같아요. 이번 소포모에서 주축으로 뛰면서 저 정도 아니었는데.
아, 원래 저 정도 했는데, 예.
그쵸, 죽었었죠, 업템포에. 예, 잘하네요. 연습 게임 때 저렇게 했을 것 같네요.
맞아요.
예.
근데 저게 대회에 나오는 건 또 다른 거거든요.
지금 포스트 주구장창 넣어서 안 됩니다. 제발 게임을 읽었으면 좋겠어요.
알잖아요. 연습 게임 때 잘해도 대회 때 잘하는 건 또 다른 얘기예요.
예. 예. 그렇죠.
BDR게임도 픽업 게임 가면 20점 넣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 오면 6득점 하고.
네. 그렇죠. 근데 많이 안 가져갑니다, 또 공격을 자체가.
예. 텐션이 달라요.
예. 슛 봐야 돼요. 들어가서 뭐 하려고? 던져야 돼요. 보셨어요? 안도현 수비 오는 거?
예.
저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눈 가리고 왔을걸요? 100%? 찍으려고 한 게 아니라?
찌르진 않았나요?
예. 진짜 안도현 미친 새끼네요.
거머리예요, 거머리. 질뻑이 같아.
예. 여자친구한테도 왠지 좀 뭐야, 그 좀 질척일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막 그 좀 약간 그 뭐죠?
예.
그 의처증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의처증 옆에 남자 없냐?
예.
좀 비춰봐라.
예. 예.
창문도 열어봐라.
제가 물어보고 싶어요.
예, 최현우가 지금 잘못해서 어차피 뚫려도 밑에 다 있는데.
예.
<laughs> 방도건. 승준이 3대3에서 족친다고. <laughs> 노승준 선수를 족친다는 말 쓰는 사람 몇 명이나 될 것 같아요. 김민섭하고 방도건밖에 없어요. 내가 봤을 때.
그렇죠.
<laughs> 동갑이거든요. 예. 승준이는 3대3 족칩니다.
아, 진짜 어렵네요.
예.
삼각이 결승까지 온 것만 해도 저는 근데, 예.
잘한 건데, 그러니까 전 더 제가 뭐라 하는 거는 진짜 막 배기 싫어서가 아니라 좀 이렇게 하면 더 어떨까? 지금 가지고 있는 무기를 가지고 이대로 가면 20점 차입니다.